일자 다리 식탁이 밋밋한 형태라 싫다. 난 그래서 조금 더 개성 있는 식탁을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첼시 포세린 식탁은 두 가지 구성이 있는데요. 1500 4인 사이즈와 1800 6인 사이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4인 식탁을 구매하셔도 다리 부분이 안으로 살짝 들어간 덕분에 6인 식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좋은 장점을 갖고 있어요. 포세린 상판은 질감이 자연스러운 느낌을 느낄 수 있는데요. 상판 관리가 아주 쉬워 아이들이 자유롭게 사용해도 오랫동안 새 것 같은 느낌을 유지할 수 있어 강추하고 싶습니다. 애쉬 원목과 금속 가니쉬로 제작되어 우아하고 모던한 느낌이에요. 우드톤은 좀 뭐랄까 조금 더 아늑하고 포근한 그런 느낌 알죠? 의자는 애쉬 원목과 동일하게 뒤쪽을 A라인과 메탈로 포인트를 주었답니다. 자방석과 등방석은 실리콘 레더로 제작해 오염에 강하고 물걸레로 마구 사용하셔도 가능합니다. 식탁 변경하실 때 어렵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면 이 영상 많이 공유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